안녕하십니까. PBS 포천방송 아나운서 윤은주입니다. 포천시 자원봉사센터는 7월 15일 종합사회복지관 3층 강당에서 포천시 관내 자원봉사단체 대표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자원봉사센터의 전반기 기간 현황과 실적을 발표함과 동시에 후반기 사업에 대한 계획을 발표했으며 사전 설문조사의 결과 보고 및 간담회에 대한 평가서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자연보호 영북면 협의회 이경준 회장은 자원봉사센터 지원자 중 10대 자원봉사자들이 많은 원인이 자율적으로 된 것인지 아니면 학교 프로그램상 타율적인 것인가에 대한 질문과 함께 실적에 관한 활동 내용의 자료 부족에 대한 질의했으며, 대한적십자 포천지구협의회 윤옥순 회장은 현재 시행되는 상해보험 보상의 폭을 확대할 수 없는 것인가에 관한 질의 등 포천시 복지에 관한 다양한 의견들이 제기되었습니다.
깜짝 놀랐었어요. 40이 넘으셨더라고요. 예, 우리 이보규 선생님은 자원봉사 센터의 그 선생님. 이분을 제가 예, 이렇게 우리 제까지 해서 7.
전문적이고 조직적이며 체계적으로 발전시켜 지역사회의 질을 한층 높여 더불어 사는 복지 공동체를 만드는 데 그 운영 목적이 있습니다. 연면적 1997년 9월 2005년 9월 포천시 직영으로 운영체제 전환되었습니다. 2007년 운영보고회가 있었습니다. 4월 17일에는 재난재해 봉사단 협약식이 자율방재단과 노블레스 오블리주 활동이 있었습니다. 해도두리 활동으로 독거 어르신 학교 활동으로 어르신 핸드폰 활용 도우미 활동이 있었습니다. 2월에는 노블레스 오블리주 두 번째 활동인 장애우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진행됩니다. 신규 자원봉사자 및 학생 대상 소양교육입니다. 따라서 자원봉사 활동처의 대상자들과도 원만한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 것을 함이 69%, 매우 필요한 봉사활동에 필요한 교육을 받을 생각이 있으십니까? 라는 질문에는 입니다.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친교를 갖고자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활동하고 있는 내용도 많고요. 봉사활동도 실제로 하고 봉사활동 실행을 하고 있는 것도 많고요.
예, 학생들이 학교에서 아니면 외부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실적 보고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하면서 보험을 들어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1년에 한 번씩밖에 안 돼가지고 중간에 들어오는 회원들이 이렇게 가끔가다 많이 생기거든요. 그분들한테도 혜택이 될 수 있게 두 달에 한 번씩 조정해서 하실 의향은 없으신가요?
아, 그거는 저희가 저희 나름대로 단독으로 들고 있는 게 아니라요. 경기도 자원봉사센터가 또 있어요. 경기도에서 31개 시군을 관할하는 그 자원봉사센터가 또 있는데, 그 자원봉사 활동하시는 분들은 그 한꺼번에 그 상해보험에 가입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층에 넓은 데를 좀 이용을 할 수 없는가 싶었어요. 저희들이 거기 1층에서 활동하다 보면 굉장히 좁아서 불편하죠.
저희도 이제 봉사자분들이 오시거나 아니면 교육 프로그램을 하실 때 공간이 협소한 것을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요.
너무 경박해 보이지 않아요? 자원봉사 화이팅!
이상으로 언제나 바른 뉴스 PBS 포천방송 아나운서 윤은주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